안녕하세요. 심리상담 쉴가의 조박사입니다. 사람들을 상담하다 보면 어, 각각의 사람들마다 자신만의 삶의 패턴이라는 것이 존재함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말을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해보자면 어, 자신만의 방식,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예를 들어서 자신만의 대인관계의 방식, 또 고통스럽다고 느끼는 상황, 어, 또 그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식에 대해 사람들마다 어, 나름대로 자기만의 방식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제가 앞에서 말한 삶의 패턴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사례를 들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사례는 네, 제, 제가 그냥 만들어낸 이야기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과거에 친구들로부터 괴롭힘으로 학창시절 외롭고 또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어, 특히 자신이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들이 자신만을 어, 배신해서, 자신을 배신해서 오히려 공격자, 또 가해자가 되고 만 것이죠. 어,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경험을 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신을 개방하는 것도 상당히 조심스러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 또한 이 사람은 이제 성인이 된 이후에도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가지 못하고 어, 먼저 다가와주는 사람에게 또 마음을 열기도 쉽지가 않을, 않을 것입니다. 어, 친구나 타인의 과 이렇게 작은 갈등이 생기거나 또 친구로부터 서운한 마음이 들면 아마 먼저 예, 손절을 해버리기도 할 것이고요. <clears throat> 어, 이 사람이 왜 이런 행동을 할, 하게 될까요? 과거의 경험처럼 친구 문제로 인해서 다른 사람으로 인해 네, 상처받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어, 이 사람이 단순히 못나서 어, 이런 뭐 이 사람의 어떤 성격적인 결함이기 때문에 어, 또 친구를 원하지 않아서 네, 이런 문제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어, 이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지키고 또 보호하는 행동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렇게 해야 자신이 덜 상처받고 덜 아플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이들은 작은 갈등에도 큰 갈등이 앞으로 초래될 것이라고 상상을 하는데요. 이게 아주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속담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말처럼 말이죠. 어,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일시적으로 자신을 덜 상처받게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다른 사람들과의 삶에서, 어, 갈등을 좀 다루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고 또 이것을 이겨내는 힘을 약화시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친밀하다고 하는 가족, 네, 친한 친구. 어, 우리는 이, 그들과도, 어, 작은 갈등을 하루에도 여러 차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저희 아이들로 인해서 화가 나기도 하고, 네, 욱 하면서 짜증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그렇다고 제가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거나 또 우리 아이들이 저를 싫어한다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남편도 마찬가지죠. 사랑으로 이루어진 관계지만 때로는 섭섭한 마음, 또 못마땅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네, 미운 순간들도 있습니다. 또 같이 일하는 동료들의 경우도 마음에 들지 않거나, 어, 혹, 혹 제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도 있죠. 그렇지만 이 일로, 어, 큰 싸움이 일어날 거라든지 상대가 나를 아주 미워하게 될 것이라든지, 어, 나와 관계가 끝나버릴 거라는 생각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극단에 치달을 정도의 큰 갈등도 겪었고, 뭐 손절을 당하기도 하고, 뭐 제가 먼저 하기도 한 상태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꼭 잘못됐거나 나쁜 것만은 아닌 경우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또한 크게 싸우거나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었죠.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주 친밀한 관계라고 할지라도 사람들 간의 삶에서 갈등이 없이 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잘한 갈등의 순간, 어, 이를테면 나 빼고 다른 친구들끼리 모여서 놀았다는 사실을 뭐 나중에 알게 됐거나, 또 내 카톡을 읽고 답을 하지 않았거나, 내 친구가 또 내가 몇 번 전화했는데 받지 않, 않, 않는다든지, 어, 또 부재중 전화를 보, 봤으면 전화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다든지. 자, 이러한 경우가 매번이 아니고 한두 번 있었다면 이걸 가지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까지 네, 우리는 생각하지 않죠. <laughs> 네, 그런데 과거 상처의 경험이 있고 그 상처가 꽤 아프고 컸다라면, 어, 작은 단, 단서에도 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듯이 민감하게 받아들이게 되고, 또 자동 반사적으로 그런 자신을 상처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네, 상대를 먼저 쳐내거나 또 관계를 단절하는 방식으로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어, 이런 사람의 경우에는 상당히 빈번하게 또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자, 그렇다면 이런 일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상처받지 않고, 어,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앞에서 말한 사례와 같은 방식을 고집하거나 또 이러한 행동 패턴으로 계속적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이것은 결국 나를 고립시키거나 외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과거 또래로부터 경험했던 상처를 회복하거나 극복하지 못한 채 타인에 대한 두려움만을 증폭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불어 자신은 대인관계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이고, 아, 못하는 사람이라고 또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비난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이 상처를 덜 받고 싶어서, 어, 즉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했던 행동이 자신을 오히려 더 고통으로 몰아넣고 있는 격인 거죠. 어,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도, 어, 이와 똑같은 경우는 아닐지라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반사적으로 행해지는 행동이, 어, 혹 자신의 발전과 성장을 방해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오히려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이 시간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응원하는 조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